안녕하세요. YoungKyoung입니다. 간이식 받은 분들이 이제 예, 특별한 이유가 없이 그 간 기능이 이제 나빠져서, 우리가 보통 간 기능이 나빠졌다고 얘기하는 거는 우리가 검사하는 것 중에 이제 잘 알려진 에스지오티, 에스지피티, 그러니까 에이엘티, 어, 에이에스티라고 이렇게 예, 부르죠. 그 수치가 이제 증가, 상승하는 경우에 이제 예, 경, 우리가 경계, 경계심을 갖고 이제 환자를 예, 보게 되는데요. 어, 이유, 대부분의 이유는 이제 그 간에 무리가 되는 여러 가지 이제 음식물을 섭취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의 원인입니다. 어, 의외로 이제 이런 경우가 많은데요. 아무리 찾아도 원인을 찾을 수가 없는데, 예, 드시는 음료에 따라서 음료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집안 내력, 집안 내 대대로 무슨 물은 반드시 옥수수, 옥수수차를 먹는다든지 또는 무슨 차를 먹는다든지 이런 차들을 계통을 먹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게, 그걸 끊으면, 어, 정상으로 돌아오는 경우들이 상당히 꽤 많습니다. 의외로. 그래서 기본적으로 간이식 받은 분들은, 음, 생수만 드시라고 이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어, 다른 차를 먹어서 괜찮은 분들도 있을 텐데, 어, 어떤 차 종류가, 아, 간에 부담이 될지는 예측할 수가 없고, 어, 물을 섭취는 그런 차 종류로 하는 것보다는 생수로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이렇게, 예, 판단이 돼서, 어, 간이식 받은 분들은 수분 섭취는 생수로만 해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